이제 우리 모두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바로 낭만 낭독회입니다.
네, 오늘 만나볼 주인공은요. 유아교육 현장에서 아이들과 함께 성장해 오면서 지금은 어른과 아이들의 마음을 두루 살피고 계신 분입니다. 우리 윤미경 님이 전하는 따뜻한 이야기 함께 만나보시죠.
제가 이제 그 책을 읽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고 낭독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이제 평상시 우리가 마음이 막 복닥복닥 거릴 때, 그럴 때 이제 한쪽 구석에 들어가서 좋아하는 책 한 권 꺼내서 소리내서 낭독을 하면 좀 마음이 묘하게 이렇게 편안해지더라고요. 그러면 또 다시 이제 앞으로 나아가는 힘, 이제 그런 힘이 생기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그런 경험, 그런 제 경험을 나누고 싶어서 막 용기 내서 나왔습니다. 네. 떨어진 단풍 사이로 노란 꽃이 피었는데 모두가 질 때 피는 꽃이 있다는 것이, 모두에게 저마다의 계절이 있다는 것이 이렇게나 반가울 수가. 앙상한 가지 끝에 위태롭게 매달려 있던 것들이 첫서리를 맞이해 반짝이는 구슬처럼 빛이 났다. 우리도 언젠가는 그런 날 오겠지. 그런 날 부디 반짝이기를. 세상이 아무리 시끄러워도 그 자리에서 묵묵히 잎을 키우고 열매를 맺는 너. 그러고 보니 세상엔 이유 없이 일어나는 일은 없었다. 꽃이 피고 지는 일에도 작은 열매의 생김새에도 이유가 있다. 당장